자, 오늘은 블로그에서 일반 도메인 블로그 주소랑 연동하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이제 본인 블로그 가시면 이쪽에 관리를 갑니다. 관리를 가시면 관리 화면이 나오죠. 여기 블로그 주소라고 나옵니다. 블로그 주소 들어가시면 원래 처음에는 이제 이렇게 돼 있어요. 그죠? 자기 blog.naver.com/네이버 아이디로 돼 있는데 여기 보통은 이제 이렇게 짧게 하시죠. 그 다음에 이제 개인 도메인 가시면 저 같은 경우는 snsgroup.co.kr이죠. 여기 보시면 snsgroup.co.kr 요걸 하고 이렇게 연동을 하고 확인을 누르면 이 주소를 인터넷상에 치시든 두 번째 치시든 이걸 치시든 다 제 블로그로 연결이 됩니다. 요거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그럼 여기 설정하는 법이라고 있는데 가보시면 여기 설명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보시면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는데 일단 이 가비아 가셔갖고요. 바로 가기 가셔가지고 여기다 이제 본인이 찾고 싶은 도메인을, 그죠? 예를 들어서 제 이름을 한번 쳐볼게요. 이종구라고 제가 쳤어요. 그러면 아무도 안 쓰고 있죠? 그러면 여기 신청하기, 그죠? 여기 요걸 눌러서 선택을 하시면 여기 이제 신청하기가 됩니다. 그죠? 신청하기를 누르시고요. 저는 지금 가비아 미리 로그인이 되어 있는데 로그인이 안 돼 있으면 당연히 로그인 하라고 나오겠죠. 그건 감안하시고요. 여기 밑에 개인 요런 거 다 쓰시고 주소 써주시고. 근데 하시다 보면 13,000원이었는데 이쪽이면 58,000원 돼 있죠. 이게 왜 그러냐면 등록 비용이 여기 3년이 아니라 1년으로 하세요. 1년으로. 그리고 참고로 아셔야 될 게 만료 한 달 전에 이메일이 옵니다. 근데 뭐 내가 바빠서 만약에 뭐 연장을 못했다 그러면 그 만료 기간 끝나고도 한 달 동안은 이거를 다른 사람이 사용은 못해요. 그거는 이제 참고로 알고 계시고요. 주소 써주시고 요 밑에 뭐 요런 거, 뭐 무료 뭐 요런 거 안 하셔도 돼요. 처음에는 다 하여튼 하시고 여기 다음 단계 가서 이제 결제를 하세요. 결제를 다 이렇게 하시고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자, 결제를 다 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럼 도메인이 됐죠? 저 같은 경우는 예, snsgroup.co.kr이에요. 이거를 이제 블로그에서 연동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쪽에 도메인 메뉴 중에 이쪽에 보시면 네임 플러스라고 있어요. 네임 플러스, 그죠? 네임 플러스 가셔가지고 이쪽에다가 내가 구입한 도메인 있죠. sns그룹 oup.co.kr, 그죠? 예, 하시고 여기 보이죠? 관리 기능 선택. 그럼 요거를 체크를 하셔가지고 여기 블로그 연결이 있어요. 예. 후이즈 같은 경우는 이 메뉴가 바로 보여요. 근데 가비아는 이제 이쪽 네임 플러스 오셔가지고 이쪽에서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제 검색을 하시면 저는 이제 등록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두 번째로 나오잖아요. 그럼 처음에 이렇게 나오시고 그냥 손 안 대셔도 돼요.
아, 이런 거 다
여기서 저는 지금 되어 있기 때문에 변경이라고 되어 있는데 처음에 하실 때는 확인이라는 그게 보이실 거예요.
했죠. 똑같은 거 여기서 있는 걸 그대로 그대로 쭉 내리시죠.
그럼 그거를 확인을 누르시면 가비아에 등록한 도메인과 블로그 주소 이걸 연동을 하실 수가 있어요.
맨 밑에 가서 여기서
그래서 여기서 확인 누르시고 완료가 됐죠. 그러면 원래는 이게 뭐 24시간 내에 연동이 된다고 공지에 보이는데 보통은 한 1, 20분 안에 다 됩니다.
또 여기에
그래서 이쪽에 오셔가지고 이쪽에다가 예, 좀 전에 가비아에서 구입한 도메인 뭐 이종구닷컴이면 이종구닷컴 아니면 snsgroup.co.kr 하고 여기 꼭 체크를 하셔야 돼요.
KR, KR.
여기 확인을 누르시잖아요. 그러면 성공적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나오죠. 그럼 무슨 얘기냐면 이쪽 주소창에 보세요.
그리고 다음 단계
제 블로그 주소가 우리세상 71.blog.me예요.
똑같이 요걸 또 010으로
요렇게 예, 인터넷 주소창에 입력을 하셔도 제 블로그가 나오고요. 그죠?
똑같이.
또 옆에다가 SNS 그룹, 그죠? co.kr 요렇게 하셔도 예, 지금 제 블로그가 나와요.
난 그냥 SNS love, love SNS 쓸 수 있는.
그죠? 보시면. 그래서 요거는 어떤 블로그 마케팅 교육을 하시든 아니면 자기 명함에 뭐 블로그 주소, 그러니까 일반 사이트가 아니라 블로그 주소 기재하실 때도
아, 이건 딱 해서 여기 유통기한 입금을 했어요.
아, 이건 여기 튀어나오고.
요런 네이버 아이디로 된 블로그 주소보다는 이렇게 좀 다른 사람한테 어필할 수 있는 도메인을 예, 가비아나 후이즈 뭐 구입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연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게 신용카드 결제할 거예요? 유통기한 입금 나가서 점심 먹을 때 나가서 유통기한 입금을 가산계좌. 약간
그러면 휴대폰으로 가상계좌가 오지?
자, 그럼 예, 블로그 주소 개인 도메인과 연동하는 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요. 메일로 와요, 메일로. 메일 주소,